나름 열심히 살아온 인생 일막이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른 채 맹렬하게 살아왔다. 이제 인생 이막을 시작하면서 나를 찾아 떠난다. 인생 이막의 시작을 알리는 태양이 떠오른다. 어제의 태양과 모양은 똑같지만 나에게 비춰지는 햇볕의 따사로움은 분명 어제의 그것이 아니다. 그렇다. 새로운 삶의 시작이다. 햇볕의 따사로움을 마음껏 느껴보자. 차려주는 밥을 먹으며 기계적으로 살아온 지가 오래되었다. 이제 나를 찾으니 하루 세 끼 중에 한 끼는 내가 준비를 해도 되겠다는 여유가 생겼다. 하지만 음식을 준비하는 것은 너무 힘들다. 그래, 그래도 아침 준비가 낫겠다. 건강을 위해 간단하게 먹자고 하면 통하지 않을까? 아, 숙제! 오늘 우쿨렐레 수업이 있는 날이잖아. 아, 숙제 안 했다고 창피당하는 심정을 요즘 들어 절감하고 있다. 나의 제자들아, 그동안 미안했대. 언제나 내게 오랜 친구 같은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요. 여유로움의 대명사는 음악과 책이 아닐까. 여기에 따뜻한 커피 한 잔이 더해진다면 그야말로 금상첨화일 게다. 바리스타 자격을 따놓은 것이 요즘 아주 요긴하게 쓰인다. 커피와 음악과 그리고 마음의 양식.
그래, 여유로움에 한번 빠져보자. 그러다가 가끔 신이 날 때면 음악에 맞추어 발 지휘도 한번 해보면서 말이다. 여유로움은 자칫 나를 나태하게 만들 수도 있다. 건강을 위한 운동을 거를 수는 없다. 당당하게 앞을 보며 걸어 나온다. 팔을 힘차게 흔들면서 심호흡도 크게 해본다. 어느 순간 이제는 나의 뒷모습이 보인다. 다른 사람들도 나의 뒷모습을 보고 있겠지. 나의 뒷모습도 여유롭고 당당하고 힘찬 걸음으로 보였으면 좋겠다.